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마이너스 0.72% 하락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도 마이너스 3.71%로 큰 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일단 좀 코스피를 보시면 코스닥에 비해서는 견조하게 좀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변동성이 점점 줄어들면서 수렴의 형태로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기서 위로든 아래로든 방향이 한번 결정이 되어져야 중요할 자리라고 보여지고요. 코스피의 이런 어떤 수렴의 끝의 구간과 코스닥의 이 박스권의 어떤 하단 구간, 저점의 구간이 맞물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코스피 어떤 양시장의 방향성이, 코스닥은 이제 사실 방향성이 어느 정도 이제 결정이 되어져서 좀 하락 추세로 접어들고 있는 흐름이고, 시장이 이대로 7개월간의 어떤 그 대세 상승장을 마무리할 것이냐, 조정으로 끝내고 다시 한번 어떤 박스권 상단으로 향해 갈 것이냐, 어떤 중요한 기로에 지금 놓여 있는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때 당시에 방송에서 이제 뭐 어떤 전 저점의 구간의 지지를 받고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은 나올 확률이 상당히 큰 자리죠. 이런 자리들은 이런 식으로 어설프게 어떤 뭐 상승기의 고점이 마무리되긴 좀 힘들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어느 정도 반등은 연출이 될 것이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반등이 나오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반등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 흐름이 어떻게 이어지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이때 당시에 제가 방송에서 멘트를 드렸던 것 같아요. 왜 그랬냐면은 우리 뭐 주식 초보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헤드앤숄더 모양이 이렇게 좀 형성이 될 수도 형성이 되느냐, 이렇게 박스권으로 조정 거치고 다시 한번 고점을 향해 달려가느냐, 어떤 중요한 구간이라고 봤고요. 여기서 만약에 이제 이렇게 형성이 되면서 왼쪽 어깨 그리고 머리, 이제 오른쪽 어깨가 형성이 되는데 왼쪽 어깨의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혹은 21선을 강하게 돌파 후에 조정받고 900포인트까지 전고점까지 다시 힘을 받아서 상승한 흐름이 나오지 못하면 방금 말씀드린 이런 형태가 연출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시나리오를 좀 이미 리스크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여기서 이미 좀 계좌 관리가 들어갔어야 된다라고 보여지죠. 그래서 이렇게 상승 후에 잠깐 조정 후에 다시 이렇게 가는 그림과 이렇게 조정받고 한 전저점까지 다시 좀 밀렸다가 이런 식으로 박스권 형태로 넘어가는 흐름과 이런 식으로 바로 헤드앤숄더를 형성을 하면서 상승기의 마무리가 되는 이런 우리가 시나리오를 가지고 1번으로 갔을 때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2번 흐름으로 갔을 때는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또 3번 흐름으로 갔을 때는 어떻게 내가 계좌 관리를 하고 비중 조절을 할 것인지, 리스크 관리를 할 것인지, 이미 좀 어느 정도 이때 당시에 계획이 좀 세워지셨으면 지금의 어떤 뭐 하락 구간에서 피해가 어마어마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저희 리딩반은 그래도 그나마 여기서부터 좀 리스크 관리가 되어져 왔음에도 불구하고 요번에 이 10%권이 좀 넘는 하락에서 저희도 이제 손실이 큰데요. 리스크 관리가 좀 되어지지 않고 지금 구간에서 주식 비중 뭐 80% 이상 풀 비중 이렇게 들고 계시다면 상당히 정말 지금 뭐 조금 힘드실 수 있는 그런 구간일 거고요. 만약에 지금 주식 비중이 좀 과하게 높으신 분들 혹은 거기다가 레버리지까지 써서 굉장히 지금 조금 손실이 크신 분들은 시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그 무엇보다 뭐 상승장에서야 뭐 어떻게 매매를 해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대충 그냥 뭐 가는 종목들 분할 매수하면 뭐 놔두면은 올라오고 그럼 수익을 또 챙기고 그러면서 또 레버리지도 좀 쓰시고 신용도 쓰시고 미수도 쓰시고 그렇게 되면서 뭐 이제 수익을 좀 낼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어떤 그 본인의 실력이 완벽히 갖춰지지 않은 상태, 본인의 매매에 대한 원칙과 기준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의 어떤 레버리지 그리고 어떤 그 계좌 관리의 개념이 더해지지 않는다면 결국은 이 상승장 때 수익 냈던 거 이상으로 어떤 그 하락장이 왔을 때 그 토해낼 수밖에 없는 흐름들을 이번 어떤 조정장에서 좀 잘 좀 깨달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지금이 뭐 바닥일지 폭락의 시작점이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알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지금 자리는 우리가 확실히 희망을 갖기보다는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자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내일까지 혹시 이 구간 765포인트를 지지를 하지 못한다면 확실한 어느 정도의 좀 대응은 좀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느냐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소나기는 좀 피하고 나서 우리가 뭐 하루 이틀 나오는 이런 기술적 반등 우리가 이제 못 먹을 것에 대한 어떤 미련을 갖고 자꾸 뭐 손절 못하고 대응 못하시기보다는 조금 아깝더라도 일단은 최악의 상황은 피해가 놓고, 그 다음에 혹시 뭐 이제 저점 잡고 방향성이 좀 확실히 나오고 시장이 안정되는 모습이 확인이 되어지면 그때 가서 다시 재접근을 해도 나쁘지 않다. 저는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저희 리딩반 오늘 현대공업이라는 종목을 손절 정리를 좀 하고 나왔고요. 이때 당시에 1차 상승 그리고 2차 상승의 구간에서 워낙 시장을 주도했던 주도주였기 때문에 2차 상승의 이 11선 눌림 구간에서 요렇게 좀 기술적 반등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여기서 절반 정도를 사고 11선 깨고 떨어지면서 이때 당시 시장도 좀 같이 무너졌죠. 그래서 추가 매수를 했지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어떤 rebounding이 나오지 않고요. 계속해서 21선까지 깨고 좀 떨어졌고, 제가 좀 마지노선으로 잡고 있었던 요 구간 1차 상승 때 꼬리를 제외한 이 지지 구간 여기를 깨면 손절을 해야겠다라고 좀 기준을 좀 세워놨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 밀릴 때 여기 깰 때 손절이 좀 들어갔습니다. 근데 오후장에 현대차가 반등이 좀 나오면서 현대공업도 좀 반등이 나오면서 오늘 뭐 약간 저점을 잡은 듯한 일단 모습은 보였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매매에 대한 시나리오를 세웠고 기준을 세웠다면 그거에 맞게 뭐 그냥 손절도 하는 거고요. 그 이후에 벌어지는 흐름에 대해서는 뭐 너무 아쉬워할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뭐 시장 흐름에 대해서 좀 살펴볼 만한 거는, 장이 안 좋게 되면은 항상 좀 활개치는 테마가 있죠. 한번 움직일 때는 됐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번 주 뭐 한 수요일 뭐 중반 넘어가는 흐름부터 정치 테마주가 다시 좀 들썩이기 시작했고요. 이낙연 테마가 한번 움직일 때는 됐는데 지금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대장주인 남선알미늄이 이제 조금 그 관련주에서 탈락하는 느낌이 강하죠. 그러면서 저번 주에 뭐 이제 삼부토건, 이낙연 씨 이제 동생이 경영진으로 뭐 영입이 됐다는 뉴스가 있었었고, 삼부토건이 지금 어떤 상승의 흐름으로만 보면은 룰로만 보면은 뭐 이제 대장 역할을 좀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목요일, 저번 주 금요일 그리고 오늘까지 해서 투상을 가면서 휴림 로봇이 또 삼부토건을 뭐 제끼고 조금 대장 역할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휴림 로봇이랑 삼부토건 이렇게 이낙연 관련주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윤석열 관련주로 서연탑메탈 그리고 서연 이렇게 두 종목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지금 뭐 여권에서는 이낙연, 그 다음에 뭐 이재명 경기도지사 요렇게 지금 있고, 야권이 좀 부실하죠. 그러다 보니까는 어떤 윤석열 총장에 대한 뭐 시장의 어떤 기대 심리가 상당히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에 뭐 이제 수산중공업이 뭐 상한가를 그때 한번 가면서 정세균 총리 뭐 테마도 조금의 움직임은 있었는데 지금 뭐 윤석열 관련주만큼 강한 모습은 좀 아닌 것 같고요. 일단은 요렇게 세 가지 테마 정도가 지금 뭐 정치 테마주 중에서는 지금 시세를 내고 있는 상황이고, 뭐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낙연 지지율을 지금 23%고 이낙연이 한 20% 정도로 해가지고요. 뭐 앞섰다는 설문조사가 있었는데, 에이텍이나 뭐 이제 에이텍 TN을 보니 생각보다는 그렇게 움직임은 좀 없었던 것 같아요. 이때 당시 이제 뭐 재판 관련 기대감으로 좀 올랐다가 다시 좀 묻어지면서 전저점 구간에 좀 와 있고요. 어떤 그 차트의 그 일봉상의 위치 자체가 사실은 그렇게 뭔가 좀 다시 대시세를 이어갈 만큼 뭐 충분한 어떤 좀 자리적인 위치 자체가 시세를 한번 내고 어떤 그 끝물의 구간에 와 있어서 이재명 관련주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니면 에이텍 형제들이 아니라 다른 새로운 종목들이 좀 나와주면서 이재명 테마주로 좀 엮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이제 이낙연 관련주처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남선알미늄이나 범양건영 이 시세를 줍고 새롭게 삼부토건이랑 휴림로봇이 이제 테마로 형성이 좀 되는 모습처럼 이재명 관련주들도 그렇게 좀 흐름이 이어갈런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안철수 씨 관련주인 까뮤 ENC도 일단 시세 내고 고가권에서 시세 일단 흐름이 이제 뭐 깨지는 구간은 아닌데 요렇게 가다가 뭐 이제 우리가 뭐 이런 자들에서 그냥 감으로 진입하는 경우들도 많은데 이렇게 가다가 툭 하고 그냥 시세가 떨궈져 버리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차라리 2,000원이라는 가격대를 좀 회복하고 좀 고개를 들 때 그때 가서 어떤 매수 맥점을 잡아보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까뮤 ENC는 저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경고 딱지를 좀 떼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좀 흘러가는지 보고 관심 종목으로 좀 대상으로 삼아보는 게 좋지 않겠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지금 시장이 워낙 좀 안 좋고요. 테마도 뭐 정치 테마주 말고는 별로 그렇게 좀 볼만한 매매를 해볼 만한 테마가 좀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뭐 매매를 막 적극적으로 찾아서 하시기보다는 계좌 관리를 좀 해놓고 조금 매매를 쉬시는 것도 지금 장에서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사실 저도 오늘 시황 설명만 좀 드리고 끝내려고 했는데, 일단은 지금으로서 시장에서 우리가 트레이딩의 영역으로 접근해 볼 만한 것은 뭐 방금 말씀드린 이낙연 관련주랑 윤석열 관련주 요 정도밖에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좀 뭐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리스크 관리는 좀 어느 정도 좀 해놓고 매매를 뭐 신규 진입이나 이런 부분들은 시장이 안정을 찾고 우리가 조금 덜 먹더라도 확실히 좀 안정을 찾고 방향성을 보이면 그때 가서 하는 것도 늦지 않거든요. 그리고 트레이딩 이제 하시는 분들은 비중 좀 많이 줄이고 아예 우리가 또 매매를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감을 잃지 않는 정도 비중 많이 줄이시고 평소보다 한 타점 두 타점 훨씬 좀 낮게 보시고, 그리고 또 오버나이트보다는 장중에 기회를 줄 때 좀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좀 뭐 평소보다 매매도 좀 많이 줄이시고 그렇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